이 넓은 세상 위에는 수많은 라이벌이 기다리고 있어. 맞서 싸우자 승리를 향해서 최고의 별을 거머쥐는 거야. 갤럭시 세상을 비추는 진정한 힘을 너와 나 다같이 찾으러 가보자. 쓰리, 투, 원, go! 날개 활짝 펴고 날아올라봐. 눈물도 꿈들도 모두 다 씻고 마음의 은하가 불타오르고 있어. 달나라의 승리를 향해서 힘차게 부딪혀 메탈
재조정 시스템 이상 없음. 작동 준비 완료했습니다.
시작하지.
재조정을 시작합니다. 재조정 지수 육십오, 칠십. 프레임 픽시스와 제오 어비스의 싱크로율 상승.
괴로운가. 하지만 그것도 선택받은 자의 고통. 이런 최첨단 기술의 재조정은 누구나 받을 수 있는 게 아니거든. 버텨라. 네가 재조정 시스템에 가장 적합한 블레이더인 덕분에 친구와의 소중한 우정도 지킬 수 있는 거니까.
반가워, 제오. 나는 토비야. 우리 열심히 하자.
잘해보자. 잘해보자.
우와, 진짜 재밌겠다.
뭐야 너?
어.
처음 보는 얼굴인데?
언젠간 우리 셋이서 세계 최고가 되는 거야. 그래, 지금처럼 사이좋게 세상에서 제일 센 블레이더가 되자.
좋아, 우리들의 던전 체육관을 최고의 베이 훈련장으로 만들자.
우리가 세계 제일이다!
야, 토비!
어, 야, 왜 그래, 토비?
정말 갈 거야, 장군아?
어, 금방 올게. 가서 강탈한 녀석을 만나 겨룰 거야. 녀석을 이겨서 내가 최고라는 걸 꼭 증명하고 싶어.
하지만 토비는 어쩌고?
에이, 걱정할 거 없어. 난 토비와의 약속을 지키려고 가는 거니까. 내가 이기고 돌아오면 틀림없이 토비도 건강을 되찾을 거야.
그래도 장군아.
그럼 다녀올게.
야, 장군아! 아.
재조정 지수 칠십팔, 칠십구, 심박수, 혈압 모두 상승 중. 계속하면 생명이 위험합니다.
음, 이 정도가 한계인가. 시스템 다운.
시스템 다운. 재조정을 중지합니다.
젠장.
데미안 쪽은 어떤가?
순조롭습니다. 재조정 프로그램 예정대로 진행 중.
다행이군. 제오, 너는 드래곤을 쫓아가라. 데미안의 재조정이 끝날 때까지 녀석의 발을 묶어놔라.
알겠습니다.
됐다. 다 끝났어. 수리 완료. 우와! 신난다.
고마워, 제시카.
<laughs> 고맙긴 뭘.
역시 제시카라니까. 이제 다 같이 싸울 수 있겠다. 아싸! 얼른 대결해보자.
응, 하자 하자. 출동하자, 리브라. 잠깐. 어? 대결은 아직 무리야.
어째서?
망가졌던 휠을 겨우 다시 붙여놨는데 완전히 안정될 때까지는 좀 기다려야지.
어?
지금 또 강력한 충격을 받게 되면 접합 부분이 또 벌어질 거라고. 베이 상태가 회복될 때까지는 둘 다 대결 금지야.
제발, 더는 못 참겠단
어쩔 수 없잖아. 만약 리브라한테 또 무슨 일이 생기면 이번엔 정말 결승 시작 전까지 못 고칠 수도 있어.
시시해. 이게 다 리브라를 위해서잖아.
대결만 하지 않으면 되는 거지?
어?
오랜만에 아쿠리아랑 같이 바람을 쐬러 가고 싶은데 그냥 달리기만 하는 정도는 괜찮지?
그 정도는 허락할게. 나도 정비가 잘 됐는지 테스트하고 싶거든.
정말?
응. 가능하면 먼 거리를 쉬지 않고 달리면서 테스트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
먼 거리를 달린다. 여긴 너무 좁고 구질구질해서 좀 힘들겠는데.
구질구질하고 좁아서 미안하구나.
아자자자자, 아니요! 제 말은 그런 뜻이 아니라 베이를 마음껏 달리게 할 수 있는 깨끗하고 널찍한 곳이 어디 없을까 해서요.
이 체육관이 그렇게도 못마땅하면 당장 나가! 동쪽으로 세 블록 정도만 가면 딱 적당한 장소가 있을 거다.
어? 거기가 있었지?
거기라니?
이스트사이드 육상 경기장 말이야. 거기라면 주행 테스트를 하기엔 안성맞춤이지.
잘됐다, 가자!
뭐야?
어디 가는데? 리브라랑 아쿠이렐 다 고쳤대. 우리도 같이 가자.
이 녀석들! 왜 너희들이 더 난리야? 지난번에 대결해봤으면 자기 실력이 어떤지 깨달았을 텐데.
네.
딴 생각 말고 열심히 연습이나 해. 오늘 정해진 목표는 다 채워야 한다.
헤이, 기운들 내. 노력은 절대 배신하지 않으니까.
시끄럽고 너희 나가봐. 오원, 브래드, 브루스.
어?
슈팅 연습 백 번 추가다.
네?
체육관 친구들 조금 안 돼 보이더라.
괜찮아, 걱정 마. 스틸 코치님의 지옥 훈련을 받아야 쟤네들도 나처럼 강해지지. 블레이더는 체력이 생명이라면서 그 넓은 경기장을 쉬지 않고 뱅뱅 돌리셨었지.
그래서 그 넓은 경기장은 아직 멀었냐고요.
또, 또 재촉하지 또. 거의 다 왔어.
우와, 생각보다 훨씬 큰데.
이 정도 크기면 문제 없겠다.
리브라 달리는 거 빨리 보고 싶어.
어?
가자, 견우형.
그래.
어, 잠깐만, 무리하면 안 된다니까.
어? <laughs> 진이랑 견우가 신났나 보네. 장군아, 우리도 들어가 보자.
어? 어, 어, 그래. 어? 아, 제오! 야, 제오!
어?
야, 마!
어, 장군아!
제오!
야, 갑자기 또 어딜 가는 거야?
어, 어, 이상하네. 틀림없이 이쪽으로 온 것 같았는데.
장군아!
어?
어, 뭐 하는 거야?
아! 드래곤!
<laughs> 그럼 시작하자, 견우야.
그래, 좋아.
셋, 둘, 하나, 고 슛!
셋, 둘, 하나, 고 슛!
정말 힘껏 달려, 리브라!
아쿠이라 상태도 좋은데?
어딜 그렇게 급히 가지? 나와 함께 가주실까, 드래곤.
아, 제오!
성가신 녀석들이로군. 어서 저리 비켜.
그렇게는 못하지. 지구라트 박사가 널 데려오라고 했거든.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어째서 제오랑 드래곤이...
얌전히 따라오지 않겠다면 널 억지로라도 끌고 가겠어. 그리고 이번엔 내 실력을 제대로 보여주마.
할 수 있으면 해보시던가. 어차피 후회하는 쪽은 네가 될 테니까.
뭐라고?
잠깐 스톱! 다들 그만해! 드래곤 너! 제오한테 무슨 짓이야? 내 친구 괴롭히면 내가 가만히 안 둘 줄 알아!
장군.
제오는 지금 나와 세계 제일의 자리를 두고 겨루는 중요한 대결을 앞두고 있어! 그런데 뭐야! 시합 직전에 방해하면 뭘 어쩌겠다는 거야!
장군아, 기다려봐. 잘 봐. 괴롭힘을 당하는 건 제오가 아니라 오히려 드래곤 같아. 어떻게 된 걸까?
지금 그딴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아무튼 제오랑 꼭 얽혀야겠다면 내가 먼저 상대해주겠다!
아, 좀 있어봐. 이 상황 뭔가 이상하단 말이야.
아, 시끄러! 그럼 친구가 위기에 몰렸는데 보고만 있으라고?
방해하지 마라, 장군!
야, 왜 화를 내냐?
또 이런 식으로 남의 기분 다 무시하고 네 멋대로 행동해서 일을 망치려고!
제오!
난 이제 네 녀석한테 이리저리 휘둘리던 한심한 제오가 아니야!
쟤가 지금 뭔 소리야?
그래, 좋아. 그럼 먼저 너부터 쓰러뜨려주지!
아, 뭐? 아, 잠깐만 기다려봐. 알아듣게 말해. 대체...
시끄러! 잔말 말고 어서 덤비기나 해! 무슨 일이 있어도 난 너만은 절대로 용서할 수 없어!
제오, 너 정말...
데미안의 재조정 지수 구십팔, 구십구, 백. 각 프로그램 all clear. 재조정 완료했습니다.
기분은 어떤가, 데미안?
좋아요.
음, 다행이군. 그럼 지금 당장 드래곤을 잡으러 가주게.
알겠습니다, 지구라트 박사님.
대체 무슨 얘기야, 제오? 제대로 설명해봐!
시끄러워! 나한테 친한 척하지 마. 어서 덤벼라, 장군!
제오.
받아라! 교샷!
아, 이럴 수가!
단 한 번 공격으로 유니콘을 날려버렸어!
그렇게 자신만만하던 파워는 어디로 갔지?
유니콘! 어떻게 된 거지? 지난번에 겨뤘을 때랑은 파워, 스피드 모두 영 딴판이야!
그 짧은 시간 동안 이렇게나 강해진 거야?
저게 재조정 어쩌고 하는 실험의 결과인가?
뭐? 재조정? 그게 무슨 소리야?
시시.
드래곤!
거기서 꼼짝 마라!
드래곤!
고샷! 어리석긴.
강타, 미국 대표팀을 조심해라.
어? 뭐? 드래곤. 어?
왜 가만히 있는 거냐? 벌써 끝났어?
유니콘!
장군아! 고씨!
야,
장군아! 너 괜찮아?
야.
강타, 넌 끼어들지 마! 이건 나랑 제오의 문제야! 잘 모르면 나서지 말란 말이야!
너 그걸 지금 말이라고 해? 그럼 동료가 당하고 있는데 보고만 있으란 거야?
강타!
동료라고? 그래, 그걸 잊으면 안 되지. 이제 너의 동료는 저기 있는 강타고 네 팀은 강강갤럭시야!
제오!
픽시스!
어?
어?
유니콘!
페가시스! 두 베이를 상대하는데도 저렇게 빠르다니!
아무리 강해졌다 해도 이건 말이 안 돼. 제오, 너 뭘 한 거야?
이런 압도적인 파워가 갖고 싶어서 난 에이치디 아카데미에 들어갔어. 장군이 너한테 복수하기 위해서.
복수라니 무슨 소리야?
너한테만 특별히 보여주마. 나와 픽시스의 진정한 힘을 똑똑히 봐라!
이런!
가자, 픽시스! 운명의 바늘!
어, 뭐야?
춤춰라, 레이오니콘!
어? 왜 그래? 내 유니콘!
어! 페가시스!
유니콘!
<laughs> 픽시스의 운명의 바늘에선 아무도 못 벗어난다. 춤춰라, 미친 듯이 춤추라고!
어?
유니콘이 멋대로 움직여. 젠장, 대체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
제발, 제발 그만둬, 제오! 대체 나한테 왜 이러는데?
몰라서 물어? 우릴 버리고 떠난 장본인이 그걸 몰라서 물어?
어? 버리다니, 넌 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
나하고 토비, 그리고 장군인 너! 셋이 최고가 되자고 약속한 거 벌써 잊은 거냐? 정말 갈 거야, 장군아?
어, 금방 올게. 가서 강탈한 녀석을 만나 겨룰 거야. 녀석을 이겨서 내가 최고라는 걸 꼭 증명하고 싶어.
그래도 장군아.
그럼 다녀올게.
어, 장군아! 네가 떠나고 얼마 안 돼서 토비의 병세가 갑자기 나빠졌어. 아, 토비 괜찮아?
어, 어, 별거 아니야, 제오.
어, 말해봐, 토비.
장군이가 최고의 블레이더가 되면 좋겠다.
어, 토비. 야, 토비! 그때 토비의 병은 이미 병원에선 손쓸 수 없을 만큼 심각해져 있었어. 그런데도 토비는 장군이 네 걱정만 했어. 그래서 난 너랑 연락할 방법을 백방으로 찾아다녔지. 하지만 네 녀석은 그때
경기 종료! 세계대회에 출전할 우리 대표팀의 두 번째 멤버는 장군 선수!
드디어 해냈어!
넌 한국 대표팀에 합류했고 혼자만 최고가 되겠다는 꿈에 빠져들기 시작했어. 병든 토비나 난 까맣게 잊은 채 오로지 네 생각만 했다고!
그렇지 않아! 내 말을 잘 들어봐, 제오! 나는 토비가 걱정돼서!
그때였어.
어?
뜻밖의 구세주가 내 앞에 나타난 거야. 말도 안 돼. 토비, 장군이 녀석이 우릴 배신하고 영원히 떠났어.
어째서 그렇게 화가 난 거지?
신경 꺼요! 댁이랑 상관없는 일이니까.
정말 상관이 없을까? 제오 어비스군. 자네에 대해서는 이미 조사를 마쳤다네. 더 강해지고 싶은가 보던데. 더 강해져서 너와 친구를 버린 장군에게 복수하고 싶겠지. 내 말이 틀렸나?
당신은 누구죠?
내 이름은 지구라트. 에이치디 아카데미의 운영자이자 스타브레이커 팀의 감독이지.
스타 브레이커라면 미국 대표팀 말인가요?
만약 자네가 에이치디 아카데미에 들어와 준다면 스타브레이커의 주전 멤버로 넣어주겠네.
어, 저, 정말이에요?
단, 내가 하는 연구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만족스러운 결과를 내주는 것이 이번 스카우트의 조건이야.
야, 연구라니.
자네가 내 제안을 받아들인다면 병원에 있는 토비를 최신 시설의 병원으로 옮겨서 첨단의 의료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배려를 해주지.
토비를요?
그래, 모든 것은 자네한테 달려있어.
난 그가 시키는 대로 따를 수밖에 없었어. 블레이더 개량을 위한 실험 대상이 돼야 한다는 걸 알면서도 뿌리치지 못했다고!
그렇다면 넌 실험으로 갑자기 강해진 거야?
어째서 우릴 버린 거냐? 너 하나 때문에 나랑 토비는!
아니야, 제오! 나 역시 여길 떠나 있는 동안에도 토비와 널 잊은 적이 없었어! 장군이도 나름대로 토비의 꿈을 이뤄주기 위해 열심히 노력했어! 왜 그걸 몰라주는 거야?
제삼자는 빠져!
어?
배신자! 어디 새로 사귄 친구와 함께 나란히 당해봐라! 픽시스의 응징을 받아라!
제발 이러지 마, 제오!
시끄러워! 끝까지 널 저주할 거야!
제오! 컨디션 좋은데?
그러게, 달리는 속도는 전보다 훨씬 나아졌어.
기록도 괜찮네. 두 베이 모두 완벽하게 고쳐준 것 같아.
그건 그렇고 장군이 형이랑 강타 형은 어디로 간 걸까?
걔네 둘을 누가 말리겠니?
어? 갑자기 막으면 어떡해!
뭐야, 드래곤이 없잖아.
드래곤이라니?
저 녀석은 또 누구야?
이런 이런, 뉘신가 했더니 강강 갤럭시 소속 블레이더 견우와 진이네.
저리 비켜! 지금 중요한 테스트 중이니까 방해하지 말고 좀 사라져 줄래?
왜 드래곤을 찾는 거지? 넌 대체 누구야?
스타브레이커의 주전 선수인 데미안이다.
어? 스타브레이커면 미국 대표팀?
음, 그래. 그러면 되겠구나. 나도 테스트할 건데 좀 도와줄래? 이 베이 방금 완성됐거든. 헬 켈베로스야.
어, 뭐지? 저건 또 뭐야? 저긴 견우랑 애들이 있는 쪽인데.
헬 켈베로스인가? 데미안이 벌써 왔나 보군. 흠, 그만하자. 이번 승부는 결승전에서 마무리하지. 똑똑히 기억해둬라, 장군! 널 쓰러뜨리고 최고의 자리에 오를 사람은 바로 나 제우다!
제오! 장군아, 나 먼저 가볼게.
아, 잠깐만, 제오!
제오! 얘들아, 괜찮아!
견우야!
어?
지니, 정신 차려! 견우야, 많이 다쳤어, 지니야. 말 좀 해봐. 좀 떠봐.
지니, 견우야, 어, 이럴 수가.
지니, 정신 차려!
미국 대표팀을 조심해라.
지니야, 정신 좀 차려, 견우야!
이게 뭐야! 견우야, 지니, 스타브레이커 녀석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아무튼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두 사람이 깨어나길 기다리는 것뿐이야. 나머지 멤버들은 엑스컬리버의 경기를 잘 지켜보자. 스타브레이커의 주장은 잭! 생긴 것부터가 기분 나빠. 그리고 그의 손에서 빛나는 수상한 베이는 메탈베이블레이드 다음 이야기 광기의 빅폴 고샤!
수없이 많은 목소리 하늘에 흘려 퍼지네. 넓은 하늘을 뛰어넘어라. 너와 함께 흘린 땀방울은 나는 잊지 않을 거야. 내가 전진할 수 있었던 건 네가 있어준 덕분이야. 함성 속에서도 들을 수 있어 너의 목소리. 우리 앞으로 흘려야 할 눈물은 두려워 말고 박차고 나가 가슴 활짝 열고 yeah. 열전의 휘슬이 지금 하늘에 울려 퍼지네. 자 이제 우리들 최고의 게임 펼치자. 몇 번이고 넘어져도 몇 번이고 또 일어나 작은 가슴에 큰 꿈을 품고 넓은 하늘을 뛰어넘어라.